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전동 킥보드인데, 제가 봤을 때 어떤 거냐면 이런 거 있죠. 우리 저기 전동 킥보드를 제가 뭐 취급하는 건 아니에요. 전동 킥보드를 취급해서 전동 킥보드를 뭐 다 팔아 제끼고 이런 건 아닌데, 전동 킥보드를 한 번씩 분리해 가지고 실험 연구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뭐 뜯어서 이렇게 안에 거를 뭐 실험이나 제작이나 다른 변형시켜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학습을 삼아 이걸 한번 뜯어보고 싶거나 이렇게 제작을 하거나 동아리 활동에서 이런 걸 막 몰분해서 가지고 놀거나 벽에다 걸어두거나 뭐 이런 경우가 한 번씩 있어요. 그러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이 사가지고 가서 부품으로 다 찢어서 달라 그래요, 저한테. 그래서 부품으로 다 찢어서 하나하나 하나 나달씩 뜯어서 드릴 수도 있지만, 가지고 와서 통째로 가지고 와서 제가 이제 뜯어 드리는 걸 한 번씩 해요. 이걸 다 뜯어서. 그래서 이걸 뜯어서 달라 그러는 사람도 있고, 완제품으로 받지 못하는 상황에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드리면 이제 그걸 뭐 가지고 놀든 완제품을 가지고 놀든 뜯어서 가지고 놀든 뭐 뜯어서 설계를 하든 제작을 하든 연구를 하든 실험을 하든 그렇게 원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요런 거를 올려달라고 하더라고. 근데 뭐 내가 시중가보다는 어차피 뜯어서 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올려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시고, 아, 이런 제품이 내한테 맞다, 난 이런 제품을 좀 뜯어달라, 이런 제품을 좀 뜯어서 해달라. 어차피 다 중국에 있는 제품들이지만 중국에 있는 제품이고 뭐 국내 제품에 비해서 똑같이 비슷하게 들어오는 것도 있어요. 만약에 이미지가 뭐 본인이 이미지다 그러면 내려달라 그러면 바로바로 삭제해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일단은 중국발이 스쿠터를 좀 뜯어서 부품으로 좀 쓰고 싶은 거예요. 부품으로 그냥 다른 걸 제작하는 부품으로 쓰고 싶은 거예요. 그런 상황이 있으신 분들이 디자인을 골라야 될 때 제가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긴가민가하고 가격도 애매해서 그냥 다 가지고 왔어요. 다 가지고 와가지고 다 뜯어가지고 하나 골라라 그러면 이걸 여기서 이제 다 뜯어 드리겠다, 부품으로 찢어 드리겠다. 어차피 중국에 있는 것만 가지고 왔는 거니까 가지고 와서 다 뜯어 가지고 가지고 놀 수 있게 해드리겠다. 이래서 다 가지고 온 거예요. 왜 이런 게 들어왔지? 그래서 여기서 하나 고르십시오. 여기서 하나 고르고, 고르면 제가 이런 부품으로 다 찢어 가지고 가지고 놀 수 있게 드리겠습니다. 모다 컨트롤러, 속도 조절기, 바퀴, 이런 골프 카트 이런 것도 괜찮고요. 한번 예를 들어서 아까 그 전에 있던 거 스쿠터 이런 것도 괜찮고, 아, 이거 뜯어서 보통 동아리 활동에서 이런 걸 많이 뜯어요. 자, 뜯어가지고 다른 걸로 변형시켜서 만들어 쓰거든요. 킥보드 업체 사장님들은 아, 정말 저 다 끌어와가 저러나 이러지 말고 부품으로 그냥 한두 마리씩, 한 개나 두 개, 한 개 정도 부품으로 찢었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또 희귀하지 마시고 그냥 졸라 막 수입해 갖고 몇백 대씩 팔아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두 대 가지고 와서 실험 연구하거나 제작하는 데다가 필요해서 갖다 주는 거니까 뜯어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골프장에서 골프 카트로 이렇게 타고 다니는 거, 바로 올려서 골프채 여기다가 실어 가지고 타고 다니는 그런 겁니다. 그런 것도 재밌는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가지고 와서 이제 뜯어서 하는 거고, 요런 거는 이제 킥보드인데 왜 동영상이 하나도 안 들어갔지? 여기 동영상이 안 들어갔네요. 아, 또 우리 또 성 사장님한테 전화해서 동영상이 안 들어간다고 얘기해야 되겠네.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타가지고 하는 요런 거, 요런 디자인, 요런 것도 이제 참 뜯어서 타고 놀다가 다시 또 붙여가지고 다르게 만들어 타고 놀면 재밌죠. 그런 식으로 응용 개조해서 다르게 만들어서 쓸 때 부품용으로 요런 거, 이런 거 비슷한 거 이런 거 하나 가지고 와서 뜯어가지고 써도 되고, 그죠? 그 다음에 그렇습니다. 일단은 잠시 있어 보십시오. 예, 그렇게 해서 시간이 올라가고 있죠. 아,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 지금 또 하나 봅시다. 또 여러 개를 봅시다. 여러 개 중에 좀 특이하게 가지고 놀 만한 것들이 있는지. 어디로 www.전동킥보드부품.com에 오셔가지고, 전동킥보드부품.com에 오셔가지고 이쪽에 우측에 보시게 되면 전동킥보드라고 있을 거예요. 여기 전동킥보드에 들어와서 전동킥보드라고 누르시면 돼요. 전동킥보드, 전동킥보드, 전동킥보드만들기, 전동킥보드 이렇게 들어오시면 빠꾸마고 희꾸만 중국발 전동킥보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동킥보드류 누르시고 저한테 이제 문의하시고, 뜯어서 쓰실 분들, 제작해서 만들어 연구하실 분들, 설계하실 분들, 실험 연구, 교구 기자재로 쓰실 분들, 동아리에서 뜯어서 카트를 만드실 분들, 그래서 부품이 좀 필요하다, 다 뜯어서 쓰고 싶다, 그래서 이럴 때 부품 내역으로 다 찢어달라, 이렇게 했을 때 다 맞춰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격대별로 좀 있어요. 뭐 300만짜리도 있고 200만짜리도 있고 100만짜리도 있고 이러지만, 이거를 뭐 일반적인 그래서 관세 배송비는 일단은 이걸로 했을 때 모자랄 수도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43만원인데 관세 배송비 얹으면 역마진이 나기 때문에 관세 배송비는 물건을 고르시면 제가 안내드릴게요. 관세하고 배송비는 좀 별도로 내시라, 뭐 그런 식으로 안내를 해드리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거를 가지고 가서, 이거 배터리가 분리되네요. 얘는 배터리도 분리되고 가지고 와서 실험 제작 연구용으로 쓰실 분들, 동아리에서 한번 만들어 보실 분들, 보통 동아리 팀에서 많이 만들어요. 학교 이런 데서 제작용으로 실험할 때. 그러면서 이제 제작하면서 연구하면서 이게 안 돼요 이러면 내가 도와주죠. 이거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고 안에 배선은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시면 된다 하다가 조지면 또 제가 또 도와드리죠. 분리해서 다시 또 설치하다가 배터리도 앞에 있고 사륜으로 해갖고 키트로 해갖고 이런 거 뭐 배달용으로 좀 타도 되겠네요. 이런 거는. 근데 이런 거 부품이 많이 없기 때문에 우리 이거는 들고 가서 뭐 AS 1년 뭐 이런 거 말고 그냥 들고 가서 내가 찢어서 실험해서 단발성으로 쓰고 치우겠다 이러신 분들이 들고 가시면 됩니다. 우리 팀원들끼리 찢어서 한번 만들어 보겠다, 다른 용도로 이제 개조를 하겠다 이러신 분들 한히 가지고 가시면 돼요. 이런 분들이 가지고 가시면 돼요. 뭐 킥보드를 팔고 제가 뭐 AS를 해드릴 시간이 없으니까 이런 거는 그냥 부품용으로 찢어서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분간 뭐 부품은 조금 대드릴 수 있지만 이런 킥보드류들은 한 1, 2년 지나면 부품이 잘 없어요. 1년 정도 지나면. 그래서 그걸 인지하시고 들고 가서 우리 팀원들끼리 찢어서 설계용으로, 제작용으로, 실험용으로 쓰고 싶다. 그래서 관세 배송비는 별도니까 관세 배송비 별도로 해서 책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디자인에서 응용해서 좀 설계치를 보고 그 다음 디자인으로 보고 요렇게 요 앞쪽 디자인을 보고 벤치마킹을 하겠다. 벤치마킹을 하겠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샘플로 필요하다. 법인 예산으로 좀 사고 싶다. 그러신 분들한테는 사가시면 또 제가 나름 잔잔바리 킥보드는 잘 모르지만 잔잔바리 지식으로 이런 킥보드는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설명해 드릴 수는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있으니까 이거는 속도 제한이 다 없어요. 속도 limit도 없고 필요도 없는 거라서 그냥 다 세게 빠르게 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킥보드 류리라 보시면 되고, 법인 카드로 법인으로 아니면 개인이나 동아리나 단체에서 찢어서 쓰실 분들 단발성으로 한 개 정도 찢어가지고 얼분해 가지고 팀원들끼리 맞춰서 쓰실 분들은 이런 거 의뢰해서 가지고 가시면 부품으로 다 찢어 드릴 수도 있습니다. 다 뜯어 가지고 싸그리 다 뜯어 가지고 모다 컨트롤러 이런 거 부품으로 다 고르시기만 고르면 돼요. 제가 다 뜯어 드릴 거니까. 제가 지금은 일반인들한테 뭐 지금 사용용으로 파는 게 아닙니다. 지금은 다 뜯어서 부품용으로 지금 나가르치기 때문에 일반 킥보드 업체분들하고 좀 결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킥보드 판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얘기를 좀 드리겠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저희 네이버 쪽에 오셔도 되고, 저희 www.당진아재.com에 오셔가지고 당진아재.com에 오셔도 여기 보시면 여기다 넣어놨거든요. 어디 넣어놨지? 전동 킥보드, 전동 스쿠터, 전동 휠체어. 앞에 맨 앞에 전동 킥보드.
여기다 넣어놨어요. 여기다 넣어놨는데 로딩이 좀 느리네요. 여기 전동 킥보드 이쪽에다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들어와서 전동 킥보드 누르면 안 나오네요. 저번에 넣어놨는데 <laughs> 안 나오네요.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저 안에다가 넣어놓도록, 이 카테고리 안에다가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킥보드 부품샵인가? 전동 킥보드 부품샵에 여기다 넣어놨나? 여기는 모다류고 전동 킥보드 부품샵 여기도 아닌데, 전동 킥보드 만들기 키트 다이 실험 연구 쪽에 넣어놓은 것 같기도 하고요. 눌러볼게요. 여기다 넣어놨네요. 여기 전동 킥보드에 전동 킥보드 만들기 키트 다이 실험 연구 이쪽에다가 보시면 여기다가 많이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녹화되고 있죠. 그래가지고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래 제가 안에 있는 부품이 어떤 건지 어떤 회로가 되어 있는 건지 만약 하다가 작살을 나면 다른 부품 가지고 와가지고 굴러는 가게 또 드라이브 유닛들을 세팅해 드릴 수 있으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저희 사이트 오셔가지고 www.당진아재.com에 오시면 아까 여기 전동 킥보드 다이 만들기 키트 실험 연구 이쪽에 있으니까 가시고, 뭐 혹시나 요새 중국에서 하다 많이 가지고 오니까 이거 만약 중국 거 내게 여기 중국에 섞여 있는데 당진아재 올려놨네 이래 되면 문자 한 통 주십시오. 바로 삭제를 해버릴 테니까 그렇게 해드릴게요. 뭐 양심 없는 놈은 아니니까. 그리고 일반 시중가보다는 20% 정도? 25% 정도 맞춰놓은 것 같아요. 단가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큰 거는 관세 배송비 조금 다르게 또 책정해서 들어가야 되니까 디테일하게 막 이렇게 계산해서 올려놓은 건 아니니까 참조주시로 보시고 와꾸만 어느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대충 가격에 대충 와꾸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고, 토크 좋은 거 요런 거는 또 170만원 이래 적혀 있네요. 아무튼 세 발로 돼 있어 가지고 조립식 쇼바 있고 와꾸 괜찮게 나오죠. 발 두 개 달려 가지고 요런 거는 이제 막 1, 2년 지나면 이제 뒷바퀴가 없어져요. 보통 2, 3년 지나면 잘 나오다가도 토크가 아주 센 겁니다. 엄청 힘 좋게 나가는 겁니다. 예. 멋진 거예요. 멋진 겁니다. 제가 바퀴가 없다 그래가 초친 거지만 나중에 없을 수도 있다 그래 초친 거지만 이건 뭐 엄청 괴물같이 나가는 거죠. 그리고 뭐 스쿠터류들도 있고 있으니 따서 분리해서 쓰실 분들 요런 거 스피드 뭐 요런 것도 이제 있으니까 뜯어서 이제 뭐 만들어 쓰실 분들 이해했죠? 이거를 제가 올린 게 아니라 저희 그 몇 분이 요청을 했어요. 이거 뜯어 쓸 수 있게 몇 개지 좀 추천해 달라. 그래서 내가 한 300개나 500개 정도 올려주겠다 이래서 바로 올라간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시고 그 중에서 하나 골라 가지고 뜯어 가지고 가지고 놀 만한 거 하나 고르십시오. 그래서 부품으로 찢어서 드릴 테니까 내역도 아니면 부품으로 찢어서 부품 견적을 따로 링크를 드릴 테니까 거기서 부품 견적으로 링크로 만들어서 결제할 수도 있고 조원들하고 협의해서 그렇게 뜯어가지고 가지고 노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